민주당 이재명 대표. 이재명에겐 계획이 있었다. 이재명은 다 알고 있었다. 제가 어제 그런 방송을 말씀드렸죠. 그, 그 명태균 보고서 폭로를 했던 어, 뉴스타파를 통해서 신용한 어, 아까 교수님 얘기를 했는데, 이분이 이제 이재명 대표가 인재영입 십오 호로, 예, 인재영입 십오 호로 민주당에 입당을 한 경우에요. 그러니까 윤석열 캠프의 정책 실무 총괄을 했던 분인데, 예, 저도 뭐 총선 당시에는 별로 주목받는 인물이 아니어가지고 잘 몰랐습니다. 이번 기회에 이제 알게 된 건데, 이분을 이재명 대표가 인재영입 십오 호로, 예, 영입을 해서 어, 청주에 이제 전략공천을 했는데, 예, 아무튼 뭐 결과는 이제 아쉽게, 예, 그 고배를 마셨습니다. 예, 근데 이재명 대표, 예, 이 참 소리 없이, 어, 일하는, 음, 소리 없는 강자 이재명. 아, 진짜 비수를 숨겨놨던 거죠. 신용한, 신용한이라는 칠 기가의 외장하드를, 스모킹건을 이미 총선 전에 이재명 대표는 확보를 해놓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때를 조용히 기다려왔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예, 명태균 게이트가 터져나오자마자 결정적인 증거를 던져버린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뭐 유튜브에서는 이제 이재명, 윤석열은 끝났다, 뭐 국민의힘 끝이다, 그러고 방송을 하고 있지만, 사실 제가 그걸 보면서도 아, 이거 나중에 우리 시청자들이 실망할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한 건 뭐냐면, 어쨌건 녹취잖아. 진술뿐이에요, 진술. 아니, 다 거짓말이었다 그래버리면 끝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다 봤잖아요. 저 김용민이 새끼가 지랄을 하고 있는, 예, 그 청담 게이트가 대표적인 예잖아. 그냥 거짓말이었어요. 예, 남자친구가 무서워서 거짓말했어요. 방법이 없어요, 이러니까. 그러니까 녹취록이 강력한 정황적 증거는 될 수 있지만 이게 smoking gun으로 작용할 수는 없구나. 저도 청담 게이트를 보면서 이제 그걸 확인을 한 거죠. 그래서 강혜경 씨 녹취록만으로는 사실 명태균이건 김건희건 윤석열이건 끝장을 볼 수 있는 카드는 아니라는 거예요. 강혜경 씨가 진짜 김건희와의 육성통화, 뭐 윤석열과의 육성통화를 확보하고 있다면 우리가 해볼 만하지. 그런데 명태균과의 통화 내용 뿐인 거예요, 강혜경 씨는. 그리고 명태균이 이런, 명태균이 이런저런 조작을 했다, 뭐 돈을 안 받았다, 이런 얘기가 있지만은, 아이, 난 모른다. 나는 강혜경한테 거짓말한 거다. 이래버리면 더 진전이 안 돼, 법적으로는. 그런데 이번에 명태균 보고서를 신용한 교수가 내므로써 결정적인 한 방이 나온 겁니다, 지금. 그래서 윤석열 탄핵뿐만 아니라 국민의힘 해산까지도 갈 수 있는 어마어마한 폭탄이 터진 거예요. 근데 이 폭탄을 이재명 대표는 조용히 킵해둔 거지. 총선 때부터 조용히 인재 영입해가지고 킵해둔 거예요. 참 그 저는 윤석열 캠프에서 정책 총괄을 했던 그런 인물을 이재명 대표가 영입해냈다라는 이런 유연성, 이것도 참 대단하다 싶고요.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드디어 이재명 대표가 칼을 뽑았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어제의 폭로를 시작으로, 신용한 교수의 폭로를 시작으로 해서, 자, 이, 누굽니까? 조국처럼 입으로만 삼 년이 너무 길다 하고 지방선거 준비하고 이런 짓거리가 아니라 이재명은 조용하게 진짜 이제 이 정권을 끝낼 방법을 준비해 왔고 이제 칼을 뽑았다, 어제. 그리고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선언을 했습니다. 이 정권을 끝내겠다고. 그래서 민주당 최고위에서 하야가 정, 정답이다. 정권 호스피스 단계다. 이런 선언을 했습니다. 이젠 윤석열 정권을 실질적으로 끌어내겠다라는 본격적인, 예, 이런 준비에 들어갔어요, 민주당이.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먼저, 예, 언급을 합니다. 공개 발언에서 국정감사를 통해 윤석열 정권이 얼마나 무대책, 무책임, 무능한지 증명되고 있다. 특히 국정을 둘러싸고 주술사, 영적 대화 같은 말들이 흘러나오고 있다. 민심이 떠난 권력은 사상 누각에 불과하다는 것을 윤석열 정권은 깨달아야 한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결단을 요청한다.
민심을 떠난 정권은 사상 누각에 불과하고요. 예. 결단을 요청한다 라고 이재명 대표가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 결단은 무엇이냐? 지난 금요일 발표된 갤럽 여론조사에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역대 최저치인 이십 퍼센트를 기록했다. 그만큼 국정농단에 대한 국민의 분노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는 뜻. 국, 대통령 부부가 국민에게 진실을 고하고 김건희 특검을 수용하는 것만이 국민의 분노를 잠재우는 유일한 해법. 그 외에 다른 출로는 없다라는 점을 한시라도 빨리 깨닫기 바란다. 예, 박찬대 의원이 바로 받아서 예, 이런 언급을 했고요. 예. 어, 박찬대 원내대표 이태원 참사 관련해서 이태원 참사는 윤석열 정부의 무대책, 무능, 무능력, 무책임이 고스란히 드러난 참사였다. 국민의 안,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대통령과 정부의 제일가는 임무인데 그 임무마저 포기한다면 대통령과 정부가 무슨 쓸모 있겠느냐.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외면하는 대통령과 정부를 지지할 국민은 없을 것이다. 김민석 최고위원, 예. 정권이 호스피스 단계에 들어갔다. 호스피스 기간이 얼마나 될지는 하늘의 뜻. 시민 불복종 운동이 시작될 것이다. 예. 이언주 최고위원, 돌을 맞아도 묵묵히 가겠다고 하는데 주권자인 국민이 안 된다고 돌을 던지는데 들은 채 만 채 묵묵히 간다면 주인을 배신하고 능멸하는 행위요. 더구나 그 일이 국민의 생명과 재산에 대한 중대한 일이라면 주권자 스스로 자위적 저항권을 행사할 수밖에 없을 것. 그죠? 시민 불복종 운동, 예. 자위적 저항권. 예. 자, 여기에 예, 마지막 송순호 최고위원이 마침표를 찍습니다. 예, 권한을 부인 김건희에게 이양할 정도의 대통령이라면 대통령도 김건희도 하야가 정답이다. 자, 좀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예, 이재명 대표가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이제 결단해라. 도저히 답이 없다, 니들은. 예, 그러니까 박찬대 원내대표, 예, 어, 특검 받아라, 김건희. 그 다음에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 시민 불복종 운동을 하겠다. 이언주 최고위원, 예, 자위적 저항권을 행사하겠다. 송순호 최고위원, 하야가 정답이다. 자, 스스로 물러나지 않으면, 자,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재명 대표가 얘기하는 결단은 스스로 물러나라는 것이죠. 김건희 특검 받고 스스로 물러나라. 그러지 않으면 김민석 의원이 얘기했듯이 시민 불복종 운동을 개시하겠다. 그 이미 이 정권은 불법 정권이에요.
우리가 이 정권을 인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헌법을 유린하고 권력을 찬탈한 불법 정권입니다. 여론 조작과 사기질로 민심을 왜곡하고 정권을 도둑질한 도둑놈 정권이에요. 전두환 노태우가 총칼로 권력을 도둑질했다면 윤석열, 윤석열 일당은 데이터 사기질로 권력을 도둑질한 쿠데타 세력입니다. 이런 불법 정권에 우리 국민들이 복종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김민석 의원 얘기대로 이제 시민 불복종 운동을 개시를 해야 돼요. 자위적 저항권, 이언주 의원의 표현대로 자위적 저항권을 행사해야 됩니다. 스스로 하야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민주당에서 예, 이제 뭔가 결정적인 예, 자, 예, 민주당에서 하야가 정답이다. 예, 이제 결정적인 주도권을 잡았다라고 지금 이재명 대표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명태균 게이트가 어, 윤석열 정권을 끝장낼 어, 그런 핵폭탄이 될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오늘 뭐 제가 방송 예, 그 대기 시간에 보내드렸죠. 십일월 이일입니다. 예, 온 국민이 이제 떨쳐나서야 돼요. 끝장을 내야 됩니다. 이런 불법 정권을 우리가 그대로 놔둘 수 있습니까? 자, 이런 이재명 대표의 발언이 빈말만은 아니고요. 자, 오늘 예, 여러분 통쾌한 소식 두 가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당, 여당 배제 상설특검 규칙아, 규칙안 예, 운영소위에서 단독 처리됐습니다. 그래서 예, 국회 운영위로 예, 넘어가게 됐어요. 예, 김건희 특검은 한동훈이 특검을 받건 말건, 물론 상설특검이 기간이 짧고 수사 인원이 부족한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수사 인원이 많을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요. 이미 김건희의 범죄는 드러날 만큼 드러났어요. 특검이 해야 될 일은 어디를, 어떤 일을 하면 되냐, 되냐면요. 검찰을 압수수색하면 됩니다. 김건희 수사팀을 압수수색하면 거기에 다 증거가 있어요. 수사할 것도 없어. 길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한 달이면 저는 충분하다고 봐요. 그래서 예, 야당을, 여당을 배제하고 예, 야당만이, 야당만으로 어, 특검을 추천할 수 있는 예, 이런 규칙안을 오늘 소위에서 처리가 됐어요. 이제 국회 운영위로 넘어가면 됩니다. 예, 국회 운영위에 처리가 되면 본회의에서는 뭐 우리가 압도적이니까 무조건 승리하게 되겠죠. 예, 그래서 김건희 특검은 이제 상수다. 어떤 특검으로 가느냐? 이 문제만 남아있는 거예요. 뭘 선택할 것이냐? 상설 특검이냐?
그죠? 일반 특검이냐, 어, 이 둘 중에 하나만 남아있는 것이지 특검을 하냐 마냐는 한동훈이 결단을 하건 말건 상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국회 운영에서 또 중요한 법안이 처리가 됐어요. 예산안 자동부의법 어, 폐지 운영위 소위에서 단독 처리가 됐습니다. 어, 그래서 헌법상 예, 예산안이 합의가 안 되면은 사십팔 세, 사십팔 시간 내에 예산안 미심사 시 본회의로 자동 부의가 되도록 되어 있었는데 자동 부의가 폐지되면서 예, 예산안 카드를 또 민주당이 쥐게 됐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십팔 시간 내에 처리가 안 되면 예산안이 자동으로 본회의에 부의가 돼서 예, 그냥 통과가 돼야 돼요. 그런데 지금 이번, 이번에 민주당이 어, 국, 국회법을 개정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국회의장이 교섭단체와 협의해서 본회의에 부의하도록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예산을 안 줄 수 있어요. 국민의힘에. 예산권을 야권이 그냥 가져오는 겁니다. 돈이 없는 거예요. 돈이 한마디로. 야당의 요구를 대통령이 수용하지 않으면 예산안이 처리되지 않을 수도 있는 상황이 돼버린다. 그러면 아무것도 아닌 거지, 이제. 말 그대로 식물 대통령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법안도 예, 오늘 국회 상임위를, 예, 아, 국회 운영소위를 어, 통과를 했어요. 자, 이러니까 우리가 이제 고민이 되잖아. 야, 그럼 빨리 또 운영위에서 헤매면 안 되잖아. 이게 빨리 본회의로 넘어가야 되는데 운영위에서 또 헤매고 있으면 답이 안 나온, 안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야, 이거 또 운영위원장이 누군가 국회. 예, 이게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뭐 정청래 이런 사람이 가갖고 또 헤매고 있으면 큰일 나잖아. 그래서 국회 운영위원장이 누군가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요. 이분이네? 예, 박찬대 원내대표가 예, 국회 운영위원장입니다, 여러분. 됐죠? <laughs> 예, 됐어요. 예. 운영위 박찬대 너무 약하다고 행복만님 그러시는데, 예, 뭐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박찬대 의원이. 예, 끝났습니다. 예, 지금 찬대 더운데 가릴 때가 아니에요. 예, 차건 덥건 예, 끝났습니다. 이 두 가지만 통과가 돼도요. 어, 윤석열 정권은 완전히 식물 정권이 돼버린다. 국민의힘이 백기를 안 들 수가 없는 상황이 돼요. 차라리 탄핵을 하는 게 나은 상황이 돼. 예산이, 예산이 집행이 안 되는데 어떡할 거야. 한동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특별감찰관으로 대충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어차피 특검은 통과돼, 동훈아. 응? 네가 여기서 명확하게 윤, 윤석열, 김건희와 선을 긋고 어, 자신의 어떤 정치적 진로를 찾을 것인지 아니면 같이 침몰할 것인지.
자, 예, 요거 지금 민주당 집권플랜본부, 아, 제가 조국당 소식 여기까지 보내드려야 되는데, 예, 안 되겠다. 힘들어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아, 요거까지만, 요거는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다, 오늘까지. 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돌 맞고 가겠다던 윤 대통령에게 친윤계 김여사 어, 서면 사과를 제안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통령 사과 포함된 해결책 친윤계로부터 보고를 받았다고 하고요. 윤 대통령 수용할지 알 수 없는 상황이다. 예. 해법을 내도 여론의 기대에 못 미치면 무소용이다. 이게 뭐 사과가 뭐 의, 의미가 없죠. 예. 김 여사 서면, 서면 사과를 제안을 했, 했다는데 뭐 사과한다고 지금 끝날 일입니까? 응? 예? 그래서 하나만 한 소리이긴 한데 제가 이 기사를 소개해드린 이유는요. 친윤계 내부에서도 동요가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이미 한동훈계, 그죠? 이탈을 했고요. 어, 또 중립지대에 있는 사람들 지금 고시, 고민이 많을 거예요. 근데 친윤계조차도 이대로는 견딜 수가 없다. 그냥 사과라도 어떻게 하자. 동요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엑소더스가 시작이 됐어요. 예, 타이타닉이 침몰하면 쥐떼들이 가장 먼저 탈출하죠. 예. 쥐떼들이 여기저기서 어, 탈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끝나가고 있어요. 이재명 대표는 칼을 뽑았고, 예, 한동훈은 우왕좌왕하고 있고요. 쥐떼들은 어쩔 줄을 모르고 있고, 민주당은 확실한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이재명이 칼자루를 쥐었어요. 총선 전까지, 예, 이재명 대표가 정말 모진 시련을 어, 겪어왔는데 그 시련을 극복하고 마침내, 예, 칼자루를 쥐고, 예, 이제부터는 이재명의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일 심 판결이 나오죠. 상관없어요. 윤석열이 먼저 물러나면 그따위 재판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자, 여러분 쫄 필요 없어요. 예, 재평, 재판 결과에, 어, 여러분 재판 결과를 염두에 둘 필요도 없습니다. 이미 답은 정해진 거 아니에요? 정치 검찰과 일체화되어 있는 사법부가 과연 이재명 대표에게 유리한 판결을 하겠습니까? 예, 탄원서 뭐 열심히들 쓰시고 서명도 받고 하시던데 뭐 그건 해야죠. 할 건 해야 됩니다. 근데 불필요한 기대하지 마세요. 그리고 상관없습니다. 이재명에게 유죄를 선고하건 말건 상관없어요. 우리는 우리가 할 일 하면 됩니다. 윤석열을 먼저 끌어내리면 그 재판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쫄 필요 없어요. 예. 이재명 일 심 판결만 믿고 어, 나대고 있는 예, 국민의힘과 예, 민주당의 예, 쥐새끼들, 예, 다음 달이면 찍 쌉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요. 아, 저는 내일 그 독설 데이트 한 시 반에 보내드리는 독설 데이트는 내일은 쉽니다. 예, 커뮤니티에 또 공지를 하겠습니다. 아, 내일은 좀 개인적으로 펜션 관련한 볼일이 낮에 있어서요. 예, 낮에 하루 종일 좀 사무를 봐야 되고, 예, 내일은 좀 독설 데이트는 쉬고 열 시 삼십 분에 예, 여러분 독설 나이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방송이 더 재밌어요. 예, 오늘도 재밌었죠? 예, 내일은 더 재밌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